그런 거 있잖아. 쟤네 돈 많이 벌고 사이 깨졌다.
어. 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아트메신저 이소영입니다. 이곳은 태국 공항인데요. 제가 삼 박 오 일간 이제 최초로 열린 엑세스 방콕을 잘 구경을 하고 또 방콕 비엔날레까지도 이번에는 일정이 겹쳐가지고 같이 구경을 하고 이제 한국으로 돌아갈 텐데, 한국으로 돌아가는 시간이 이제 한 일곱 시간 걸려요. 대부분 아시겠지만 방콕에서 한국으로 가는 비행기가 밤 비행기가 많거든요. 요 시간 동안 내가 편집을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그러면 그냥 공항 가서 좀 한적한 곳에서 엑세스 방콕의 후기를 남기자. 그래서 영상을 켰습니다. 환경이 엄청나게 좋진 않지만 어, 그래도 자막을 달면 좀 잘 전달이 될 것 같아서 영상을 켰고요. 일단은 엑세스 방콕은 많이들 좀 모르실 거예요. 생소할 텐데 올해가 첫 번째 아트페어고요. 태국에서 만들어진 아트페어가 아니고 국내의 아트페어가 해외로 진출하는 첫 번째 사례입니다. 요즘 재밌죠? 그러면 누가 엑세스 방콕을 만들었냐? 어, 이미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있고 제가 유튜브에 올렸던 그 더 프리뷰 아트페어를 만들었던 이제, 어, 팀이 엑세스 방콕을 공모에 선정이 돼서 뽑혀가지고 국내 아트페어가 해외로 진출을 한 거죠. 이게 왜 의미가 있냐면 보통 해외 아트페어가 국내로 들어오는 경우는 있지만 또 국내에서 만들어진 국제 아트페어도 물론 있죠. 근데 국내 아트페어가 해외로 진출한다? 이런 건 처음이어가지고 우리나라 아트페어 역사에 좀 새로운 도전이 아닐까 싶습니다. 저도 뭐 물론 지난달에 이제 art 콜라보레이션 교토도 다녀왔고 어, 평상시에 해외 아트페어를 자주 가지만 방콕에서 열리는 국제 아트페어는 처음이기 때문에 이제 저도 일 회 때 왔고, 어, 좀 좋았던 거는 방콕 비엔날레랑 기간이 겹쳤기 때문에 사실은 엑세스 방콕이 크기가 안 큽니다. 그러다 보니까, 어, 요것만 구경하면 시간이 한 하루 정도면 충분해요. 한 반나절? 지금 방콕 아트 비엔날레가 열리고 있기 때문에 그거랑 같이 해서 보면 충분히 한 삼 박 사 일 정도 좀 알차게 보낼 수 있지 않나 싶어서 저도 왔어요. 일단 엑세스 방콕은 어, 태국에서 가장 유명한, 방콕에서 가장 핫한 건물이라는 아이콘 시암의 팔 층에서 열립니다. 이 아이콘 시암 건물이 저도 좀 밤에도 보고 낮에도 보고 호텔 건너편이어서 계속 봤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. 이미 건축상도 많이 받았고, 그래서 이 아이콘 시암이라는 방콕의 핫한 건물에서 열리다 보니까 어떤 모습일지 좀 궁금했고, 백화점이잖아요. 어떻게 보면 종합 쇼핑몰이고, 이 종합 쇼핑몰인 백화점의 꼭대기층이 페어장으로 변한다고? 그런 생각을 하면서 또 페어장에 갔더니 생각보다 층고도 높고 부스 간의 간격도 상당히 이제 확보가 돼서 페어 보기 좀 편했던 것 같아요.
어, 총 삼십여 개의 갤러리가 참여를 했고, 아무래도 국내 아트페어의 해외 첫 진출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갤러리가 열 개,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갤러리지만 백아트나 플레이스막처럼 이제 해외에 어, 갤러리가 있는 곳도 이제 두세 개, 그 외에는 뭐 동남아시아 갤러리들이 정말 많이 참여를 했는데요. 당연히 태국이니까 태국의 국제적인 갤러리도 참여를 했고, 말레이시아라던가 혹은 뭐 포르투갈 갤러리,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어, 갤러리도 참여를 했어요. 그래서 어, 페어가 크지는 않았지만 어, 좀 알차게 볼 수 있어서 좋았고, 또 제가 후기를 인스타에 썼는데 보통 아트페어가 너무 크면 사실은 부스비를 받는 게 아트페어의 또 일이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어, 때로는 가장자리 부스 또는 아, 이런 부스까지 있어야 될 필요가 있나? 너무 좀 장식적이고 복제하는 미술이 많은 부스? 이런 것들이 있는 아트페어는 좀 아쉬운데 엑세스 방콕은 그런 것들이 아예 없었어요. 즉, 어, 좀 갤러리의 수준이 좀 다 평균이 비슷했다? 이렇게 얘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평균이라는 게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일단은 너무 오래되고 너무 큰 메가 갤러리는 많이 안 왔고, 한국에서는 조현아랑 정도가 좀 큰 갤러리, 상당히 크지만, 그리고 어, 탕 컨템포러리 정도가 좀 큰 갤러리에 속하지 않았나. 그리고 그 외에 어, 좀 갤러리들은 이 페어 자체가 더 프리뷰에서 꾸준히 어, 좀 좋은 작품들을 선보였던 에이라운지, 그다음에 뭐 씨디에이 같은 갤러리, 이제 삼 년밖에 안 됐죠. 뭐 스페이스 소소라던가 혹은 백아트, 옵스큐라, 어컴퍼니 이런 좀, 어, 한국에서 봤던 신진 갤러리들이 태국에 첫 진출을 했다라는 게 상당히 저도 기뻤어요. 그래서 아, 이런 식으로 갤러리도 발전하고 페어도 발전할 수 있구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리고 또 제가 이제 한국 갤러리들 인터뷰를 한 여섯 군데, 일곱 군데 했는데 이제 그건 따로 제가 올릴 거예요. 근데 좀, 어, 인상 깊었던 건 어떻게 방콕 시장에 진출을 하게 됐냐. 요즘에 페어가 너무 많고 또 이 페어 저 페어 다 참여하다 보면 갤러리들이 너무 힘들 텐데 당연히 아트페어에 참여하려면 시간, 에너지, 인력 다 들잖아요. 근데 대부분의 한국 갤러리들이 다 방콕에 대해서 한 번도 미술 시장을 생각해 본 적이 없다. 어, 이번에 아트페어에 온 작가도 혹은 본인 갤러리스트도 방콕의 미술 시장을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일단 경험을 해보려고 왔다. 이런 이야기를 좀 해가지고 저도 상당히 인상 깊게 인터뷰를 좀 들었고, 저 역시도 사실 태국 작가 몇몇, 국제적인 작가는 많이 알고 있지만 의외로 내가 태국의 젊은 작가들에 대해서 좀 많이 모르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번 아트페어 때 좀 에스에이씨 갤러리라던가 노바 컨템포러리라던가 태국을 기반으로 활동하는 좀 젊은 작가들을 소개하는 갤러리들을 좀 유심히 많이 봤어요.
제가 사실 자카르타에 가서도 이런 생각을 좀 했는데, 어쩌면 우리가 뉴욕의 미술시장이나 혹은 유럽의 미술시장, 영국이나 독일 이런 갤러리들보다 동남아시아 갤러리들을 너무 모른다. 어, 사실 어떻게 보면 더 가까운데 태국의 동시대 미술을 이끄는 갤러리는 어딜까? 자카르타는 어딜까? 말레이시아 갤러리는 뭘까? 뭐 싱가포르 갤러리는 어떤 게 있을까? 이런 것들을 좀 저 역시도 바젤이나 프리즈를 너무 많이 가다 보니까 좀 간과하지 않았나 싶어서 이렇게 좀 방콕에서 열리는 첫 번째 국제 art 페어다 보니까 제가 전혀 몰랐던 말레이시아 갤러리도 어, 알게 되고 싱가포르 갤러리도 알게 돼서 좀 앞으로는 이런 아시아 작가들, 또 아시아의 젊은 갤러리스트들, 아시아의 젊은 작가들은 어떠한, 어떠한 작업을 하는지 그런 것들을 좀 많이 관심 있게 탐구해야겠다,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또 사실 저도 collecting을 오래 하다 보니까 제가 이미 소장한 작가들이 이번 엑세스 방콕에 많이 나온 거예요. 그러니까 저 역시도 어, 나는 한국에서 이 작가들을 전시를 보고 collecting을 했는데 과연 태국, 방콕 사람들은 이 작가에 대해 어떻게 생각할까? 그런 것들이 너무 궁금해서 그런 후기들이 이제 내일 페어가 끝나면 좀 저에게도 들리지 않을까. 예를 들어 제가 좋아해서 소장을 했는데 이 작가가 태국 컬렉터도 소장을 한다면 좀 재밌잖아요. 시장도 글로벌해지고 그런 생각을 하면서 아트페어를 보니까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또 우연치 않게 제가 지금 이 아투 모자를 쓰고 있는데 이번 그 엑세스 방콕은 어, 큐알코드 찍으면 당연히 작품에 대한 가격이 나오는 거, 이건 다른 아트페어도 있었어요. 근데 대부분 어땠냐면 큐알코드를 딱 찍으면 갤러리마다 그 피디에프 파일 또는 이메일, 구글 드라이브 다 다르게 들어갔어요. 근데 이번에는 삼십 개 갤러리가 동일하게 그 아투라는 사이트에 다 연결이 돼서 어, 사람이 서 있으면 그 사람에 비해 사이즈가 어떤지, 그 다음에 가격, 결제 이런 것까지 다 연동이 너무 잘 돼서 함께 같이 갔던 컬렉터 친구들하고 어 이거 근데 되게 빠르고 되게 잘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고, 또 사실은 리스트 주세요라는 말을 안 해도 어, 모든 게 같은 사이트에서 연동이 돼서 다 오픈이 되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은 방콕에 안 온 분들도 이제 이 아투 사이트를 보고 실질적으로 구매를 했고, 저도 사실 아 맞다 가격 물어볼 걸 이랬는데 어, 그냥 다시 아투 들어가서 봐야지 하고 좀 편히 봤던 것 같아요. 과거에도 큐알코드 연동하는 건 있었으나 이제 갤러리들마다 어, 그 큐알코드를 어떤 링크에 묶는지 좀 스타일이 달랐다면 이번에는 좀 그걸 다 통일시켜가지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올해가 첫 해다 보니까 좀 한국 분들이 많이 나눴어요. 저희도 이렇게 브이아이피 프로그램을 했는데 어, 한 여덟 명? 아홉 명 이렇게 같이 다녔는데, 어쩌면 어, 태국이 십이월에 날씨가 너무 좋고, 그러니까 별로 안 덥고 약간 초가을 정도? 그래서 내년 십이월에도 이 엑세스 방콕이 열리면 어, 약간 여행 겸 휴가 겸 와야겠다. 또 더불어 방콕 비엔날레가 이 시즌에 열리면 어, 이거는 이 년에 한 번은 꼭 와볼 만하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.
계속 방송이 울려서 이게 과연 잘 전달이 될지 모르겠는데, 아트페어라는 게 사실은 아트페어만 보면 어, 딱 그거만 보기 위해 그 도시를 간다라는 게 쉽지는 않잖아요. 그래서 이제 바젤도 그렇고 프리즈도 그렇고 해당 도시의 뮤지엄과 많이 조인을 하고 행사를 만드는데, 이번 그 엑세스 방콕도 모카 방콕이라는 뮤지엄과 조인을 해서 지금 저도 오늘 공항에 오기 전에 어, 그 모카의 어, 전시 오픈을 보고 왔거든요. 그래서 어, 아직은 시작이지만 이제 매해가 거듭될수록 어, 태국 방콕의 어떤 많은 갤러리들이 좀 연합해서 재밌는 미술 행사를 만들고 또 비엔날레도 열리고 뮤지엄들이 함께 좀 긴밀하게 연결을 한다면 충분히 어, 매년 십이월 우리는 방콕의 아트페어도 보고 비엔날레도 보고 약간 휴양도 하고 그러러 간다, 약간 이런 이미지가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어, 올해는 첫 해고요. 혹시라도 이제 내년에 또 방콕 여행이 계획 중이시라면 어, 엑세스 방콕이 열리는 시즌에 오시면 좀 더 artistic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지금 비행기를 타라고 해서 저는 여기까지 하고 나머지 전시나 페어 풍경은 제가 영상에 연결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선생님 <laughs> 어, 피곤하신 건 아니죠?
아, 일일 마사지 도신 거죠.
네. 네. <laughs> 그러면은 방콕에 처음 아트페어를 했을 때 좀 힘들었던 점도 있어요? 있었을 것 같은데.
어, 뭐 아주 짜오프라야 강에 뭐 한 일곱 번 갔습니다. 뛰어내리려고.
오, 왜냐면 여기가 페어 공간이 아닌 곳을 만들어야 되니까.
맞습니다.
그럴 때 되게 힘들었을 것 같아요.
뭐 제일 힘들었던 건 아무래도 모든 장비와 엔지니어를 한국에서부터 모시고 와서 정말 장, 뭐 조그만 너트 하나, 콘센트 하나, 조명 장비 전부를 다 컨테이너에 배에 실어서 왔기 때문에.
아, 진짜? 어. 여기 현지에는 그런 게 준비가 많이 안 됐었어요?
네, 맞아요.
어.
그, 그러니까 이렇게 저희가 흔히 볼 수 있는 아트페어의 구조물을 가지고 있는 국가가 아니었기 때문에 모든 거를 한국에서 정말 수출하듯이 가지고 와서 말이 통하지 않고 언어가 좀 어려운 곳에서 시공하는 게 쉽지 않았고, 또 저희가 컨트롤할 수 없는 여러 이제 문화적 이슈 또 문화적 차이가 있어서 이제 그걸 하나하나씩 해결해가면서 하는 또 어려움이 있었지만 또, 또 결국은 해냈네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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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정부가 그 공모를 했을 때 약간 다른 도시도 있었는데 딱 여기가 그래도 잘 뽑혔네요. 처음부터 도시까지 같이 겨냥을 한 거죠.
맞아요.
아, 태국으로.
맞아요. 음.
네.
오, 재밌다.
음.
그러면 그,
네. 아, 근데 그것도 있어요. 진짜 지금 방콕 비엔날레가 동시에 열리는 시기가 아니었더라면 저희가 이 art fair 하나의 컨텐츠로만은 이제 뭔가 한국 분들이나 다른 컬렉터 분들에게 이제 이런 풍부한 art scene을 보여주기 힘들었을 것 같아요.
어. 아. 음.
그래서 방콕이 이미 가지고 있는 그 잠재적인 에너지와 비엔날레라고 하는 그런, 네, 그런 씬이 있었기 때문에 시너지 효과를 저희가 노린 것도 있습니다.
음. 페어가 만났구나. 음.
그리고 저희가 뭐 페어를 여러 번 해봐서 아는데
음.
음.
이게 페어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여러 가지 요소가 한 타이밍에 잘 맞물려야지 성공이 되는 거거든요.
음.
방콕에 대한 뭐 작가분도 너무 훌륭하고, 근데 지금까지 시장이 없었던 거여가지고, 근데 최근에 정부에서 그 세금이나 통관 문제를 그거를 조금 완화하려는 움직임이 조금씩 보이고 있어요.
음. 음. 음.
거기를 저희가 저 좋은 이제 어, 일이 파트너를 만나서 같이 어, 들어와서 좀 시기적으로 다 맞아 떨어졌습니다.
음, 시기적으로 되게. 아, 그렇구나.
네.
그러면은 이, 이 컨테이너로 온 저 벽들 있잖아요. 조명이랑 다시 한국으로 다시 다 가는 거예요?
네. 네, 이거는 까르데를 통해서 정말 수출의 형태로 들어왔기 때문에 그대로 예쁘게 싸서 다시 한국으로 들어갑니다.
아. 아. 다시 또. 아, 그렇구나.
네.
두 분이 같이 일하면서 싸우거나 그러진 않나요?
아우, 뭐, 어, 저희가 아주 그냥 싸우는 게 아니라 불화설이 그리울 정도로 열애설, 그다음에 동거설.
<laughs> 너무 같이 붙어 있으니까.
<laughs> 네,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있어서 불화설 원합니다. 불화설 내주세요.
<laughs>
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. 쟤네 돈 많이 벌더니
아.
음, 음.
사이 깨졌다.
어, 어, 둘이 돈
막 이런 거, 이런 거.
<laughs> 제발 그랬으면 좋겠다.
때문에 그랬으면
어, 제발 그랬으면
어, 맞아.
좋겠다.
좋겠다.
정말.
둘이 독립했다.
어, 어, 둘이
어, 아니면
어, 각자의 <laughs> 그런 소문이 날
독립했다. 돈 많이 벌더니, 어,
동거설보다
때까지 불화설을
어, 아무
불화설
원한다.
소용없어. 아무 소용없어.
원합니다.
<laughs> 알겠습니다. 이제 오늘 내일은 그거잖아요. 일반인 오픈이고 무료잖아요.
맞습니다.
그래서 여기 오시는 분들이 좀 많이 편하게 구경하셨으면 좋겠어요.
네. 네, 저희도
특별히 꼭 하고 싶은 말 있나요? 좀 미술 애호가들에게?
어, 미술가 분들에게 어, 사실은 그 한국 작가에 대한 관심도도 너무 좋지만 좀 동남아시아에 대한 작가들도 알아갈수록 저는 재밌더라고요. 그래서 좀 동남아에 또 활발한 이런 art 씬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저희 더 프리뷰와 함께한 성장하고 같이 이제 이런 기회를 도모한 갤러리 분들에게 응원과 또 격려의 말씀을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음. 음. 맞아요. 음.
After.